안녕 여러분. <laughs> 음, 저는 올 초에 이사를 좀 했어요. 이사를 지-, 예전에 이제 친구랑 같이 살았었는데 다시 친구랑 같이 사는 집으로 이제 이사를 와서 또 친구랑 같이 살게 되었고, 음, 그래서 햇수로는 굉장히 오래 산 친구예요. 음, 어쨌거나 그렇고 집은 딱 요만큼만 보여줄 수 있어요. 왜냐면 더러우니까. 우리 집 맨날 더러우니까. <laughs> 음, 뭐 오랜만에 오기는 했지만 그래도 특별히 별반 달라진 건 없어요. 음, 뭐늘 하던 대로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오늘 저는 바디 제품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얼마 전에 친구랑 같이 여러 가지 이제 바디 제품을 좀 샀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 가지고 올라왔던 뭐 여러 가지 제가 쓰던 바디 크림이나 그런 것들 이제 다 썼고, 뭐 쓸만한 것들도 사서 써봤고 그런 걸 빈통이 막 쌓여있더라고요. <laughs> 안 치우니까. 어, 쌓여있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음, 다시 새로운 것도 써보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현재 빈통들 잔뜩, 그 다음에 새거 잔뜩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전에 쓰던 제품들, 이전에 썼던 제품들 제가 썼던 거 간단하게 얘기 좀 하고, 그 다음에 새로운 거. 근데 심지어 새로운 건 써보지도 않았어요. <laughs> 네, 그래서 아마도 두 개로 잘라서 업로드하게 될 것 같아요. 하나는 저의 ex <laughs> 바디 제품들 다 쓴 거, 그 다음에 하나는 새 것들, 새로 산 것들. 먼저 이거. 지난 올해 아니구나. 올해 이제 초에부터 가장 즐겨 썼던 거 중에 하나예요. Laura Mercier 뭐야 이거? 크림 수플레 그거. 이거는 워낙 유명해서 많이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냥 이거 단지처럼 생긴 바디크림이에요. 그래서 정확한 명칭은 수플레 뭐 어쩌고저쩌고로 알고 있는데 그냥 뭐 이거. <laughs> 네, 제가 골랐던 향은 fresh fig였어요. 그러니까 무화과 냄새를 워낙 좋아하기도 하고 그때 또 무화과에 꽂혀가지고 뭐 조말론 무화과 향 든 향수 썼고 뭐 이것저것 음, 무화과에 꽂혔었던 그런 기억인데, 그래서 딴 거보다 저는 이게 좋더라고요. 이것도 사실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리고 또 fresh fig 같은 경우도 또 호불호가 좀 갈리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거 되게 좋아했고 저한테 되게 잘 맞았고 어, 여러모로 무화과 향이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은 느낌? 음. 근데 사실 이거 무화과 향이라기보다는 oh my god, 되게 그냥 단 냄새예요. <laughs> 달고 묵직하고 그래서 음, 겨울, 가을 겨울에 확실히 쓰기 괜찮냐? 그리고 향이 정말 너무 진해가지고 한 번 바르면 향수 안 뿌려도 그냥 되게 오래 가고 옷에도 오래 남고 뭐 아무튼 그래서 음, 굉장히 잘 썼던 건데 불편한 건 이제 이거 용기.
용기가 너무 크고 이거 퍼 쓰는 거다 보니까는 좀 막 물 들어가고 아무튼 불편한 기 짝이 없어요. 그치만 되게 좋아하는, 좋아하면서 썼던 바디크림. 그 다음에 이거. 어, 이거 뭐야? Panier des sens rose body lotion인데 이거는 저번에, 아, 저, 아, 저번에는 아니구나. 꽤나 오래전에 친구랑 같이 올리브영 갔다가 굉장히 나름대로 괜찮은 rose 향이라고 생각해서 샀었어요. 근데 음, 되게 잘 썼고 이거는 로션인데도 불구하고 크림 못지않은 보습력을 가지고 있어서 되게 건조하거나 그럴 때 오히려 치덕치덕 바르면은 쓸만한? 근데 향은 오래 안 가요. 근데 로즈향 괜찮아요. 음. 그리고 세 번째는 이거 뭐지? 필로소피. <laughs> 필로소, 필로소피의 리빙 그레이스입니다. 원래는 어메이징 그레이스 살려고 그랬는데 제가 인터넷 쇼핑을 잘못한 거죠. <laughs> 그래서 리빙 그레이스가 왔는데 바꾸기 귀찮으니까, 난 또 그런 거 귀찮으니까 그냥 대충 써봤는데 사실 향이, 향 자체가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근데 나중에 이제 매장에 가서 어메이징 그레이스랑 뭐 그런 기타 그레이스 어쩌고저쩌고의 라인을 다 맡아봤는데 사실은 그냥 필로소피는 제 스타일이 아닌 걸로. 음, 제 취향이 아닌 걸로. 근데 용량은 진짜 많아요. 이거 사백, 어, 사백팔십 밀리리터? 되게 많아서 되게 오래 썼어요. 왜냐면은 저 그냥 저런 바디크림 뭐 여러 가지 사보고 싶은 거 있으니까 중간중간에 써서 다 늘어놓고 그냥 기분 내키는 대로 써서 잘 더 오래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진짜 향이 내 취향이 너무 아니어서 다른 거랑 섞어서 치석치석 바르고 막 이랬었는데 나중에는 그냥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사실 제 취향이 아닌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저한테 잘 안 맞는 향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비린내 같은 게 나거든요. 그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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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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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여름부터 약간 쓰기 시작한 게 있는데 몰튼 브라운이에요. 몰튼 브라운. 이거는 영국의 스파 브랜드 같은 뭐 그렇다는 것 같죠? 잘은 모르겠는데 그냥 한번 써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향도 괜찮다고 그러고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는 몰튼 브라운의 Heavenly Ginger Lily. Heavenly Ginger Lily. <laughs> 네. 어쨌거나 릴리 향이랑 뭐 진저가 같이 섞여 있다고 해서 사봤는데 이거 하나는 바디크림이고 하나는 샤워젤인데요. <laughs> 처음에 맡아서 느낀 점은 목욕탕 냄새가 나요. 그러니까 <laughs> 공중 목욕탕 가면은 나는 그런 냄새예요. <laughs> 친구가 놀렸어요. 저한테서 목욕탕 아줌마 냄새 난다. 그래서 근데 이거 한 가지 좋은 점은요. 어, 이거 몰튼 브라운 바디 크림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는 바디 샤워 젤이고 이건 바디 크림인데 사실 로션 타입도 있는데 저는 크림 타입으로 샀거든요. 근데 이거 크림 이거 살짝 펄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여름에 되게 잘 썼거든요. 은근히 좀 너무 튀게 그렇지도 않고 은은하게 반짝반짝 거려서 꽤나 마음에 들었는데 향 참 그렇죠. 음. 몰튼 브라운의 핑크 페퍼팟 같은 라인으로 바디 로션을 하나 더 사봤어요. 그런데 그 전에 썼던 거는 바디 크림 타입이었고 헤븐리 진저 릴리는 바디 크림 타입이고 이건 바디 로션이거든요. 근데 약간 너무 묽은 것 같아요. 저는 여름에도 몸이 좀 건조한 편이거든요. 근데 여름에 이제 일반적으로 쓰기 fresh한 타입이기는 해요. 금방 스며들고 안 무겁고 질감 자체가. 그런데 저한테는 좀 부족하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좀 너무 묽고 저는 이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구매한 것도 있는데 그렇게까지 향이 오래가지 않아요. 나는 제형 자체의 특성도 있을 거고 뭐 그런데 저 제가 이전에 썼던 핸드크림의 질감만 갖고 있었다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런 질감이 아니었다는 거. 음, 음. 그래서 이 정도가 제가 그동안 즐겨 사용해서 바닥을 보고 있는 그런 바디 제품들이었고, 정확한 제품명이라던가 그런 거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쪽에 있는 description box를 참고하시면 되게 써놓을게요. 네, 그래서 이쯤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제 새거. <laughs> 야호.